안녕하세요. 다육사랑 홍옥사랑입니다. 와, 하루종일 진짜 비가 엄청나게 옵니다. 계속 와요, 아주. 제가 오늘은 비 오는 와중에도 오늘 일요일이라서 시간이 많이 남으니까 비보약 먹은 다육이들 보여드리려고요. 제가 생각했던 대로 바람이 많이 부르니까 비가 이제 이쪽에 다육이 다이 사이드에 있는 그 다육들은 비가 이제 하나, 둘, 셋, 네 개 정도는 다 비가 맞네요. 이렇게 은행무하고 당인하고 합식한 화분도 너무 예쁘죠? 여기 보면 용월 제가 정리하면서 발로 걸그쳐 가지고 잎장이 얼굴 목대가 몇 개가 부러졌어요. 아주 큰 실수를 했습니다. 장군 선인장도 너무 귀엽죠? 너무 멋지게 자라고 있습니다. 밖에 빗소리가 너무 시끄럽죠? 귀명각도 들인 지가 얼마 안 돼서 몇 달밖에 안 돼서 안 오려 드렸고요. 촛대 선인장도 유포비아 아맥 여전히 잘 자라고 있습니다. 발디, 얘도 발디. 발디가 수형이 거꾸로 나가지고 조금 뒷모습이라 좀 안 이쁘게 보이네요. 일출안 들여놨고요. 코틸레돈 와이스틱 대품 흑법사도 들여놨어요. 이미 비를 좀 맞아가지고 목요일날, 수요일날 비를 맞아가지고 얼굴이 엄청 커졌어요. 본래 흑법사는 비 맞히면 금방 얼굴이 커져요. 여기 두 번째 보면은 합식한 블랙프린스랑 발디랑 에케베리아랑 그래서 석연화도 들여놨고요. 세덤, 크라바쯤 예쁘죠? 크라바쯤도 에케베리아 레몬베리, 한몸 군생 당인 이렇게 꽃대가 아주 실하게 올라오고 있죠. 작년에도 꽃대가 하나밖에 안 올라왔었는데 올해도 지금 현재는 하나밖에 안 올라왔어요. 꽃대가. 나밀레타하고 황홀한 연꽃하고 뒤에 있는 애는 소렌토예요. 사에파는 여전히 꽃피고 있습니다. 얘도 꽃대 올리네요. 용월 잎꽂이, 홍옥, 염좌, 바위솔, 거미줄 바위솔, 흑베리, 에케베리아 바이잔틴 하이브리드. 얘도 자구 떼어서 심은 건데 밑에도 또 자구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실버스타. 얘도 지난번보다 물이 조금 더 들었죠? 골륨, 크라슐라 오바타 골륨, 라일락. 하루가 밝게 이제 며칠 후에면 꽃이 피게 생겼어요. 라일락이. 참 신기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만세 부르면서 이 목대 줄기가, 꽃대 줄기가 나온 지가 거의 1년 돼 가는데 이제서 이렇게 꽃 이렇게 여물어 가지고 꽃이 피려고 그러는지 참 신기합니다. 저는 그래서 너무 오랫동안 이러고 있어서 이렇게 자구인 줄 알았어요. 자구가 양쪽으로 나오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꽃대였어요. 자만도도 꽃 폈네요. 자만도 꽃 핀 지 한참 됐어요. 얘는 뭐 여름부터 계속 꽃 피네요. 얘는 살사, 얘는 세덤 파키피툼 살사예요. 살사 하이브리드. 을려심하고는 약간 다른 것 같아요. 잎꽂이. 저희 집에 입구 을려심하고 애심하고 저쪽에 있는데 처음에는 제가 요게 을려심인 줄 알았는데 좀 다르더라고요. 얘는 하이브리드 살사예요.
용활 잎꽂이. 지금 화분도 마땅치 않고 그래서 봄에나 날 따뜻해지면 그때 또 화분 만들어서 그때 심어주려고 그래요. 이제 겨울에는 우기라서 어디 여기저기 벌려놓고 만들어 놔야 마땅히 키울 장소도 없고 내년 봄 되면 또 밖에다 내놓으면 여러 군데에서 또 키울 수 있으니까 그때나 만들어서 키우려고 합니다. 저쪽에 있는 애, 잎꽂이들은 이번에 심어주는데 제법 많이 자랐죠? 얘는 고스티예요. 고스티 삽목해서 삽목한 건데, 커팅해서 삽목한 건데 목대가 굵어졌네요. 얘가 잎꽂이로 자라는데 몸이 너무 약해가지고 자라면서 너무 약하게 자라서 커팅해서 이렇게 삽목했더니 이렇게 이제 얼굴도 커지고 엄청 튼실해졌습니다. 얘도 세드베리아 하이브리드인데 에케베리아 교배종이에요. 원래 에케베리아하고 교배하면은 세드베리아라고 또 거기 많이 나오더라고요. 홍일전도 너무 예쁘죠? 아주 이뻐요. 얘 너무 예쁘죠? 입전이에요. 입전도 여름에 물든 거하고는 색깔이 약간 다릅니다. 세븐. 얘도 큰 화분에서 다 커팅해서 작년 12월 달인가? 그때 다 커팅해서 이게 삽목한 건데 지금 많이 자랐네요. 잎꽂이도 있고 여기 사이드에 있는 애들은 다 잎꽂이고 사이사이에 있는 건 다 잎꽂이예요. 여러 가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좀 큰 애들, 여기 이제 염자 금인가요 이거? 갈리게타. 이것도 손님이 갖다 주신 건데 이렇게 심어놨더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 안에 보면은 간주 잎꽂이로 자란 애도 제법 자랐죠? 발디는 진짜 항상 여기저기서 참 잘 자라서 참 예뻐요.
큰 병치레 안 하고 물에도 강한 편이더라고. 제가 키워보니까. 저희 아는 지인들도 겨울에 다 비 맞으면서 키우더라고요, 발디를. 저도 작년에 지금 여기에 없는데 저쪽에 있는 애는 겨울에 비 맞으면서 키웠었어요. 얘도 지금 삽목한 지 딱 1년 돼가네요. 1년 조금 넘었네요. 작년 10월 달에 삽목했으니까 제법 많이 목대가 굵어졌어요. 너무 예쁘죠? 이제 앞으로 좀 더 이뻐질 거예요. 흑토이하고 잎전도 참 언제 봐도 예뻐요. 이 꽃 좀 봐요. 계속 꽃피고 있네요. 계속 꽃피고 있어. 이렇게 너무 이쁘죠? 너무 이뻐요. 입전 꽃이에요. 얘는 라밀레테 철화. 이게 풀린 애도 있어요. 레드법사, 알로에. 얘는 알로에 잎꽂이에요. 작년 10월 달에 한 거. 이쪽에는 얼굴이 제법 큰 거 삽목한 거고, 이쪽에 있는 애는 작년 10월 달에 잎꽂이 앉혀서 하는데 그 애나 이 애나 거의 다 비슷하네요. 얘가 성장이 엄청 잘 된 거예요. 그러니까 잎꽂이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얼굴이 저쪽 게 크긴 하는데 엄청 풍성하게 잘 자랐습니다. 알로에 너무 이쁘죠? 노빌리스, 알로에 노빌리스예요. 노란 라인이 들어간 너무 이뻐요. 이쪽에는 붉고 너무 이쁘죠? 똑같은 알로에라도 종류가 진짜 많네요. 우리 집에도 알로에 종류가 여러 개 있어요. 이렇게 해서 지금 이 greenhouse 이렇게 라인이 많아졌어요. 되게 한꺼번에 이쪽으로 많이 들여놓다 보니까 한 줄 한 줄씩 제가 또 영상을 담아가지고 여러분들 힐링하시라고 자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엄청납니다. 오늘 비가 엄청 많이 오니까 지붕에 좀 문제가 생겼어요. 이 가운데 이 밑에 지지대가 4개가 똑같으니까 4개, 4개일 거예요. 4개가 똑같으니까 이 가운데 부분이 물이 고이더라고요. 비가 많이 오니까 이 비닐가 늘어나가지고 가운데 쪽으로 물이 고이는 거예요. 그래가서 지금 이 나무도 고여놓고 가운데 부분이 조금 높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안에 다 이렇게 올려놨어요. 물이 빠져내려가게. 처음에 저희들 계획도 만들 때 계획도 이쪽이 지금 약간 나무를 좀 낮게 해가지고 그렇게 했거든요. 했는데도 물이 쭉쭉 잘 안 빠지고 고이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또 이렇게 위 가운데 부분을 높게 이런 걸로 해놨어요. 이번에 이제 한 열흘 정도 비 끝나고 날이 개면은 그때 다시 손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런 거 만드는, 남편이 이런 거 만드는 기술자가 아니라서 처음 만들어 본 거라서 좀 mistake 있었어요. 가운데 부분이 비닐이 막 비가 많이 오니까 살짝 고이면서 거기로 비가 계속 고이면서 비닐가 늘어나 가지고 물이 잘 안 빠지더라고요. 이게 이쪽이 살짝 높고 이렇게 쭉 가면서 물이 쭉쭉 빠져야 되는데 밑으로 이렇게 떨어져야 되는데 물이 잘 안 빠지고, 그래서 이렇게 위 부분 가운데 부분을 높게 양쪽으로 빠지게끔 지금 손을 좀 봤습니다. 그래가지고 손 보다가 뭐 좀 찢어먹은 데도 있어요, 비닐을. 비닐은 이거 뭐 5불도 안 들었어요. 10불짜리 하나 사가지고 반밖에 안 들은 거기 때문에 또 그거는 뭐 돈도 안 들으니까 다시 하면 돼요. 그거는 걱정 없어요. 이렇게 해서 greenhouse로 들어오는 애들 이렇게 보여드리고 한쪽 면만 보여드렸고요. 뭐 천장 greenhouse 천장에는 조금 mistake 있었다는 거, 문제가 좀 있었다는 거 보여드렸어요. 여러분들 오늘 또 비 오는 날 감기 조심하시고요. 안녕히 계세요. 다육사랑 홍옥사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